안녕하십니까, 셀렉션TV 셀렉터 김무웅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1위 낚시터 막대찌 채비법. 면사매듭, 반원구슬, 찌고리, 엉킴방지봉, 민물찌 스토퍼, 꽁수중 2.0호, O형 쿠션 고무입니다. 맨도래. 자, 그럼 요 반원구슬 먼저 제가 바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지금 갖고 온 거는 양쪽에 지금 이렇게 검정 색깔, 뭐 플라스틱이라고도 하지만 요거는 이제 세라믹입니다. 저는 왜 요 녀석을 사용을 하냐? 요 녀석이 라인에 쓸림이 없습니다. 찌 무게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요 녀석보다는 일반적인 그냥 무빙 도래 이런 걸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찌고리 넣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엉킴 방지봉입니다. 요 엉킴 방지봉은 요 가운데 있는 요 기둥이 뭐 원래 사용하셨던 것들이랑 조금은 다를 거예요. 엉킴 방지봉을 사용할 때 이게 밀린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하지만 저희 건 밀리지 않습니다. 왜냐? 양쪽으로 두 개씩 더 나와 있기 때문에요. 자, 요 쿠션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얇은 쪽 먼저 들어가주고, 그 다음 두 번째 걸 넣을 때 넓은 쪽이 먼저 들어가 줍니다. 자, 그리고 요 지금 가운데 있는 기둥 있죠? 기둥은 이따 마지막에 껴줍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요 민물찌 스토퍼, 요것도 또 잘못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요 일자로 돼 있는 게 있어요. 저는 지금 이게 쿠션으로 돼 있는 건데 일자로 돼 있는 걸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를 면사매듭 대용으로 사용하시는 분이 계세요. 정말 잘못된 겁니다, 그거. 그게 지금 가이드에 계속 캐스팅하면서 걸리면 나중엔 낚싯대가 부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사용하지 마세요. 일단 이 민물찌 스토퍼는 이 고무 하나하나에 다 철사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원형이 보이시죠? 구멍이 이렇게. 자, 여기다가 원줄을 넣어주시고, 뭐 이 정도만 넣어도 돼요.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쿠션 민물찌 스토퍼를 잡아주고, 그럼 여기 딱 걸리죠? 요렇게. 자, 여기서 이제 힘껏 잡아 당겨줍니다. 쭉. 지금 껴졌죠? 이 상태에서 조금만 밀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속공수중 2.0 그 다음에 이제 쿠션 고무. 여기서 지금 이제 V형 쿠션 고무를 써야지 왜 O형 쿠션 고무를 쓰냐? V형 쿠션 고무는 우리가 뭐 조류를 태우려고 한다 뭐 이런 말들이 많아요. 하지만 저는 낚시터에서 2.0 뽕돌로 속공으로 내려갈 건데 굳이 V형 쿠션 고무냐 O형 쿠션 고무냐 상관할 거 없습니다. 그냥 내가 좋은 거, 내가 예쁜 거, 내가 편한 거 그거 쓰시면 돼요. 하지만 저는 이 O형 쿠션 고무가 편합니다. 왜 편하냐? 이 맨도래에다가 매듭을 하고 이 O형 쿠션 고무가 왜 더 편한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매듭 방법이야 워낙 많지만 저는 뭐 가장 뭐 편한 거, 쉬운 거 그런 걸 주로 사용합니다. 자, 매듭은 이렇게 완성됐고 이제 끝줄을 조금은 여유 있게 잘라줍니다. 이 상태에서 저는 이 O형 쿠션 고무를 자, 이 끝줄을 같이 잡고 밀어 넣어줍니다. O형 쿠션 고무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서 그냥 쭉 밀어주세요. 쭉, 쭉 밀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고정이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녀석은 더 밀어줘도 더 들어갑니다. 여기 지금 맨돌에 우리가 매듭을 해놓은 부분까지 자, 이렇게 됐습니다. 얼마나 안정적이에요, 그죠? 저는 그래서 O형 쿠션 고무, 일반 O형 쿠션 고무는 안 됩니다. O형 대라고 써져 있는 그 제품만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 자, 이제 속공수중을 쿠션 고무까지 꾹 눌러주시고 이 상태에서 민물찌 스토퍼를 갖고 옵니다. 쭉, 쭉 이렇게. 사실 뭐 지금 이 민물찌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이 쿠션 고무는 필요 없지 않냐. 이게 또 낚시를 하다 보면 캐스팅하고 뭐하고 고기 잡고 하다 보면은 이 슥슥슥 올라갑니다. 올라가니까 여기 쿠션 고무가 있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겠죠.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요 엉킴 방지봉, 여기에 요 기둥을 제가 마지막에 끼운다고 그랬죠. 지금입니다. 요 날개 막대찌를 이렇게 갖다 대요. 그 다음에 봉돌을 갖다 대요. 이렇게 다 키를 맞춰요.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도래까지 딱 맞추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케미를 낄 상황이 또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만 딱 조금만 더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길이가 나오겠죠? 여기서 이제 요 녀석을 체결해 줄 거예요. 요때 중요한 거, 매듭을 지어서 이렇게 기둥에다가 싹 감아주면 이렇게 딱 묶여요. 묶였다기보단 걸린 거죠. 지금 이렇게 딱 기둥에. 이 상태에서 이제 위에 아래 완벽하게 체결을 해줘야 돼요. 한번 끼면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얘는 좀 힘으로 살살살 돌려가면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한쪽을 완벽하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다른 한쪽을 이렇게 넣어주면 엉킴 방지봉 끝. 아까 했던 길이 그대로죠 지금. 요 기장이 나와줘야 엉킴이 한 80% 이상 덜 합니다. 요 기장이랑 요 민물찌 스토퍼 요 녀석이 이렇게 뽕돌을 확실하게 막아주면 우리의 엉킴은 거의 80% 이상 사라진다고 보셔도 됩니다. 자, 지금 바늘 보이시죠? 요 바늘은 직접 사람이 손으로 다 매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수제 바늘이라고 써져 있죠. 여기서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초보자분들이 아니면은 낚시를 그냥 하셨던 분들, 바늘을 몇 호를 써야 돼요? 바다 낚시터 바늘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공통입니다. 사계절 상관없이 giant grouper가 아닌 이상 7호 바늘에서 9호 바늘 사이, 목줄은 3호에서 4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두 가지를 다 갖고 왔어요. 근데 자, 솔직히 보시면 바늘 차이 큰가요? 많이 안 크죠. 7호, 8호 둘 다 감성돔 진흙 바늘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바늘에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요. 목줄은 좀 신경을 씁니다. 바늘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쭉 오세요. 오세요. 그러면 이 이두 근육이 시작하는 부분, 요 정도 되면 거의 50cm거든요. 지금 요 목줄이 80cm로 나왔어요. 근데 뭐 그렇게 쓰시는 분도 있으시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다 낚시터 목줄은 50에서 60이 제일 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어차피 줄을 탈 때는 타지만 그렇게 심하게 타지 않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뭐 어떻게 뭐 재고 자른 것 마냥 막대찌 길이랑 똑같네요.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매듭이 들어갑니다. 바늘 매듭은 제가 조금 견고한 매듭법을 매서 이렇게 한 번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둘. 이 상태에서 그냥 한번 툭 끝입니다. 그리고 바늘이 목줄이 감겨 있었잖아요. 포장지 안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돌 말려 있어요. 이때는 바늘 끝을 잡고 돌에 잡고 그냥 이렇게 한번 쭉쭉 당겨주시면 쭉쭉 늘어나는 게 느껴져요. 거기까지만, 너무 세게 말고 그냥 뚱뚱 해주면 어때요? 그냥 쫙 펴졌죠? 쭉. 너무 깔끔하죠 지금. 빠마 안 일어나고 이렇게 돼요.
이 통 면사 매듭에는 코팅이 돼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초보자분들이 그냥 하나씩 빼서 쓰는 면사 매듭은 그냥 실입니다. 그거 쓰시면서 면사가 밀려요 라고 말씀하시면 답을 해드릴 수 있는 거는 하나예요. 면사 매듭 묶는 법을 연습하세요. 그래서 통면사 매듭이나 요즘에는 우레탄 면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레탄 면사 쓰세요. 요거밖에 답이 없습니다. 자, 이 말려있는 상태 그대로 그냥 쭉 풀으세요. 천천히 푸른 다음에 약 한 6, 7cm 정도 줄 풀으시고, 자, 원줄이랑 붙여요. 그냥 똑같이 붙여놓은 상태에서 왼손으로 끝줄을 하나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 지금 붙어있죠? 면사 매듭이랑 원줄이랑. 이 상태에서 이 면사 매듭을 원을 만드세요. 원. 이렇게. 자, 보이세요? 이거 안 보이면 좀 잘못된 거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요 원줄이랑 요 면사 매듭이 지금 원이 되면서 위로 이렇게 엎어 올라갔죠. 이렇게. 보이세요? 이 부분. 자, 여기서 감싸 안아줍니다. 대신에 나의 이 통 면사는 이 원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감싸 안으면서 들어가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또 한 번, 둘, 자, 또 한 번, 셋. 총 5번 할 겁니다. 셋, 다음, 넷, 그 다음, 다섯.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나의 원줄을 면사 매듭이 감싸 안았어요. 그죠? 맞죠? 이거 말고 또 다른 정확한 표현은 없어요. 감싸 안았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면사 매듭이 양쪽 끝을 잡고 살살살 당겨주는데, 자, 이렇게 붙어갈 때쯤 이렇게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면서 받쳐주면서 면사 매듭이 이렇게 붙어주면 정말 예쁜 면사 매듭이 묶여요. 이렇게. 자, 이게 면사 매듭 묶는 법이에요. 이게 끝입니다. 이 끝줄 많이 남았다고 아까워하지 마세요. 면사 매듭 어차피 소모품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거, 이거 바짝 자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나중에 후회하십니다. 제 말 무조건 들으세요. 자, 이 손가락 됐죠? 여기서 자, 한 마디 반, 아니면 또 한 마디만, 이렇게 한 마디만 딱 우리 검지 손가락 한 마디만 면사 매듭에다 댄 다음에 한 마디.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한 마디, 요 한 마디만 잡고 잘라줍니다. 과감하게 딱. 가위가 안 들어.
자, 잘라주면 이렇게 양쪽으로 날개가 생기죠? 얘네는 왜 남겨줬느냐? 우리는 낚시터에서 수심층을 계속 계속 바꿔줘야 될 상황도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캐스팅을 하다 보면 면사매듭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조여줄 때 잡을 줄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바짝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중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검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씩 남겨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면사매듭 1번 면사매듭, 2번 반원구슬, 다음으로 3번 찌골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엉킴 방지봉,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민물찌 스토퍼, 2.0 속공수중, O형 쿠션 고무, 대짜리입니다. 그리고 맨도래, 그 다음 7에 3 바늘, 감성돔 진흙 바늘. 네, 이렇게 해서 채비를 진짜 디테일하게 알아봤습니다. 와, 입에서 단내 나네요. 다음 편에는 구멍찌 채비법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더 쉬워요.